안녕하세요. 오늘은 명절이기 때문에 잠깐 목, 아니 목포에 놀러왔습니다. 그리고 제가 예전에 낙지 만났었죠? 바로 저거 빨판 낙지라는 게 이거랍니다. 빨판 낙지가 조금 이렇게 끈적끈적 거리는 느낌이 나고 머리는 조금 울퉁불퉁 조금 말랑말랑합니다. 여기에 다 이거 먹물이 들었으니까 놀라지 않게 만지지, 만져주세요. 그리고 짜잔, 이게 바로 눈이랍니다. 이게 눈이고 생김새는 여기 있습니다. 다 눈이 여기 있습니다. 자, 한번 관찰해 보겠습니다. 자, 여기가 먹물 들어있는데 여기는 눈. 와, 먹물이 나왔어요. 갑자기 놀라면 이렇게 먹물이 나오거든요. 짜잔, 오늘은 여기 낙지를 만나봤고 이렇게 다리 잘라 먹으면 좀 짭조름해가지고 얘가 갑자기 놀라니까 도망치지 않을 때 먹으세요. 생낙지도 좀 맛있습니다. 이 수컷은 몸이 얇아가지고 먹기가 딱 좋아요. 자, 이제 끝입니다. 자, 다음번에는 빨판낙지 암컷만 만나볼 거예요. 이래서 안녕!